와. 어. 어. 왜요?
윙, 치키.
아니, 뭐예요, 서윤님? 아, 너무 편하다. 서윤님, 여기 침대 좋은 침대예요, 이거.
윙.
아, 아니, 아, 뭐예요, 계속. 아, 서윤님 찍어요. 이거 사람 많이 보잖아요.
알았어요. 육삼각도?
아, 왜 그런데요?
윙, 치키. <laughs> 얼굴 빨개서 이상해요?
아니? 얼굴 진짜 작다.
관리를 해야죠. 그래야 사랑받지 않을까요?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
네, 이거 해봐요.
해줘요. 입에, 입에 씌워줄 거예요, 이거는. 해줘요.
윙, 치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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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 잠 좀 잘게요.
윙, 치키. <laughs>
아, 서윤님 일어나야 돼요, 진짜로.
윙, 치키.
아홉 시 체크아웃이잖아요.
<laughs>
아, 마이크도 켰어요.
네.
아, 좀 자요, 진짜. 응. 아, 진짜.
<laughs>
아니, 내일 아홉 시에 일어나. 아, 아, 진짜 왜 괴롭혀요. 아니, 내가 이래서 아직 아까 먹지 말라고 했잖아요.
졸려요?
<laughs> 아니, 아,
<laughs> 이야, 빙, 치키.
혀가 꼬여서 말이 안 나와요.
네?
혀가 꼬여서 말이 안 나와요.
뭐라고요? 또박또박 말해주세요.
혀가 꼬여서 말이 안 나와요.
아, 혀가 꼬여서 말이 안 나와요?
아.
네.
기자회견님이 별풍선 다섯 개를 선물했습니다. 기자회견님이 육만 삼천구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.
자면 뽀뽀할 거예요. 자, 뽀뽀 빨리 들어갑니다. <laughs>
아니, 아, 진짜.
아, 술 먹지 마라 진짜. 아, 진짜 개 씹진상이네 진짜로. 아유 존나 씨.
재혁아, 네가 선택한 서윤이다.
진짜로.
악으로 깡으로 버텨라.
음. 쌤, 저 얼굴 진짜 빨개요?
네.
쌤,
아니에요.
쌤, 쌤.
어. 아,
<laughs>
아 진짜 존나 짜증나네. 아, 좀 가, 좀 가라 좀. 아, 진짜로. 아, 왜 그래요 계속. 아, 진짜.
이거 시그널이에요? <laughs> 오케이, 받아들일게요. 아, 밍치키. 밍치키.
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좀 그만 좀 해요 진짜로. 아니, 아, 존나 짜증나네 진짜. 아, 그만해 진짜. 아, 아, 진짜. 아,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왜 그래요 진짜. 아, 좀 가요 절로. 아.
너무 재밌어. 어떡해.
응.
둘 중에 하나 정하죠.
응.
잘 거야, 방송 킬 거야.
잘 거예요.
네. 잘 자요.
응.
좋은 꿈 꿔요. 음.
음, 음, 저는요.
저도 자야죠.
아, 왜 찍고 있나? 아, 아, 진짜.
<laughs> 이, 따라가야겠다. 아,
응.
마무리 삼다수로 한번 가시죠.
진짜로.
물도 남았는데.
파츠 한번 해요.
네.
아, 존나 상쾌하다.
오. <laughs>
아, 개상쾌하다.
혼나서 막자. 네, 저 씻고 올게요.
서윤님 찍세요.
여기요.
네. 서윤님 거 찍어도 돼요?
저요?
네.
저 샤워할 거예요.
아, 그럼 어쩔 수 없죠.
저 샤워할 건데.
어.
그럼 팝콘으로 키시죠. <laughs> 네?
<laughs>
<laughs> 이 선크림 좋아요. 이 선크림 끈적해요, 쌤 안 좋아요? 뭐.
음, 엄청 좋다.
안 끈적하죠?
여기, 여기.
오케이, 쌤 수고했어요.
아니에요. 뭘 하자. 서윤님 잘 세울까요, 이거?
잘 세어봐요, 쌤.
아, 그럼 잘 세워볼게요.
음, 너무 맛있다. 이거.
먹어요.
쌤, 제가 낼게요.
내세요. 가자. 빨리 내라.
네. 아, 좀 기댈게요. 네?
오해하잖아요, 제가 이러면.